안녕하세요. 예솔지기 이재경입니다. 자, 화무 십일홍이래요. 어, 십 일간은 꽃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볼 때 이 꽃은 십 일이 더 훨씬 넘어간 것 같아요. 이 나무 아시죠? 단풍나무 그 소재 취목하면서 잠시 얼굴을 대밀었던 그 나무인데 고령금입니다. 음. 일본에서 일반 명자나무에 접을 붙였던 것이 국내에 이제 수입이 됐는데 밑에 대목에 상처가 있어가지고 취목을 했는데 취목해서 지금 이게 이제 만 이 년이 경과한 나무입니다. 올해 꽃이 너무나 예뻐가지고 진짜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꽃이 좋았는데 제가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젊은 뿌리가 꽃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꽃이 다 졌죠. 그럼 이 꽃이 지고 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중에서 이제 수정이 된 곳에는 이 모과 열매처럼 아주 못생긴 이 열매가 붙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 열매를 키우느라고 나무가 성장을 제대로 못하게 되죠. 근데 우리가 그 열매를 물론 뭐 한약재로는 여러분들 쓴다라고 그러기는 하는데 그걸 지금 보고 키우는 건 아니잖아요. 나무 수형인데. 문제는 이 나무가 여러분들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뒤로 한없이 누웠다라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세워야죠. 나무 모양은 굉장히 재밌어요. 소사로 말하면은 연근 형태인데 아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꽃나무이면서 아금박스럽고 예쁘게 만들 방법, 당연히 가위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나무는 제가 한 가지 고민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요것을 그대로 숫간으로 그냥 쓸까? 이게 지금 여기는 세력이 엄청 강하고 여기는 지금 세력이 약하거든요. 그러지 않으면은 요걸 가지고 세워서 숫간으로 만들까? 세력이 강한 나무를 지금 그 고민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정면을 갖다가 요쪽으로 할까? 그러지 않으면은 요쪽으로 할까? 이제 이것이 이제 관건이 되겠죠. 일단 그런 고민들을 하기 전에 먼저 해줘야 될 것이 바로 뭐냐? 이 못생긴 열매를 맺게 하는 이 꽃들을 전부 이제 따주는 겁니다. 꽃이 따날 때가 됐어요. 꽃이 따르면 이걸로 끝이냐? 아니죠. 우리가 그러면 또 재미가 없죠.
이, 이 꽃만 따내고 그대로 놔두면은요, 꽃만 보려고 마음 먹으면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이 끝에, 예, 지금 아직도 꽃눈이 남아 있어요. 이걸 다 따내면은 이 꽃들이 또 꽃이 피어날 겁니다. 그때까지 기다려볼까요, 감독님? 자, 이렇게 꽃잎들을 갖다가 하나씩 하나씩 전부 지금 이렇게 따내고 있죠. 여기 이, 요 꽃잎은, 요 꽃잎은 지금 수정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꽃이 말라버렸고, 나머지 지금 이게 꽃잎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은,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아직 그 씨방이 살아있어서 앞으로 꽃을, 아, 열매를 맺을 확률이 높은 그런 건데, 이게 따낼 때 좀 조심해서 따내야 돼요. 열매만 톡톡 따내야지, 그렇지 않고 잘못하면은 그 동네에 수, 이, 뭐랄까, 순까지 다 잘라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따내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 따낼 때 좀 조심조심, 음, 그렇게 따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꽃잎을 따내고 나면은 이 나무도 이제 일반 명자나 다름이 없지요. 그런데, 예, 참 이 꽃을 보고 그 댓글에, 어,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 한 분이 이 꽃을 보고 기분이 참 좋았다. 그래서 저도 그 댓글 보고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어, 그렇게, 어, 뭐라 그럴까, 같이 즐거움 또는 기쁨 이런 걸 나눌 수 있다라는 것이, 어, 우리가 사는 소소한 행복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잠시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음, 꽃잎을 전부 따낸 건데, 자, 이렇게 따내고 나니까 이제 나무가, 음, 요 모습이 이제 좀 제대로 보이죠. 일 차로 해야 될 일은 가지를 짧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길게 나왔는데 이 잎의 방향, 눈의 방향을 봐서 이렇게 잘라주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세순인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번 구부러졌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가, 어, 좀 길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정도 선에서 이 굵기의 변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정도 선에서 한 번 더 잘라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긴 가지들을 갖다가 잘라줘서 어떻게 키울 것인가, 이걸 갖다가 이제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죠. 자, 이제 방법은 이걸 갖다가 세워가지고, 이걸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나무를 만들려고 보니까, 어, 나무가 굉장히 좀 높아지죠. 소품으로서는 조금 부적당한 것 같고, 자, 자연스러운 것이 좋은 것이요 했으니까 요걸 살리는데, 요걸 살리려고 그러면은 철사걸이 많이 안 해도 돼요. 저 이 경우에는 여기 가지를 갖다가 짧게 다시 쳐가지고 요거 세력을 좀 줄이면 되거든요. 여기를 정면으로 할까? 그렇지 않으면 짠! 아유, 똥 돌아갔다. 여기를 정면으로 할까요? 그러니까 굳이 철사걸이로 만들지 말고 우리가 잘하는 방식, 가위로만 나무를 만드는 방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하랍니다. 자, 저는 이 상무스님이기 때문에 감독님의 지시에 철저하게 따라야 되죠. 그러면 일단은 이 주광이 굉장히 분명하기 때문에 여기를 갖다가 이제 짧게 자르는 거예요. 오, 아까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나오는 순을 유도해서 이제 뒷가지를 만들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요 뒷가지를 잘라내면은 이 앞에 요 가지가 탄력을 받게 됩니다. 요게 빨리 성장을 하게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복잡하게 이것저것 고민할 것 없이 철사걸이도 할 것 없이 그냥 작업이 간단하게 끝났는데, 그러면 우리 영상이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뭐가 남아있죠? 자, 봐보세요. 요 나무가 한 줄기 있죠? 그 다음 밑둥에서 올라왔으니까 두 줄기, 세 줄기, 네 줄기, 다섯 줄기, 여섯 줄기, 일곱 줄기 이렇게 보는데, 요 뒤에가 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게 돼요.
일곱 줄.
근데 요거 어때요, 요거? 지금 제가, 저는 지금 요거에 자꾸 눈에 걸렸는데 어떨까요? 애교지로 그냥 남겨둘까요?
응, 이게
애교지로. 자, 이것도 저는 잘라내려고 했는데, 아니요, 안 잘라내도 돼요.
잘라야 돼?
뭐 나중에 잘라내도 되는 거니까 일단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이 나무는 너무나 순이 과도하게 자라면은 장마철에 한번 이 순치기를 해주고, 장마 오기 전에요. 그 다음에 그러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그대로 쭉 그 뭐 성장이 적당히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어 내년 또 꽃 필 때까지, 꽃이 질 때까지 그대로 놓고 키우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어, 너무나 일이, 저는 복잡하게 일을 계산하고 시작을 했는데, 자, 근데 이제 그래도 우리가 한번 했으니까 작업은 좀 해줘야 되겠죠? 요게 좀 걸리죠.
그러니까.
어, 그 다음에 요것도 조금 더 벌어졌으면 좋겠죠?
응, 그렇지.
어, 요것도 좀 더 뉘었으면 좋겠죠?
그렇지.
어, 요것도 조금 더 앞으로 당겼으면 좋겠죠?
어.
그리고 이거 반드시 섰으면 좋겠죠?
음.
어.
철삭을 해야겠네.
자, 그래서 이럴 때 이제 필요한 것이 철사걸이가 필요한 거죠.
자, 철사를 걸을 때는 자, 요 가지를 먼저 걸어줄 거예요. 근데 요 가지는 지금 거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성장했을 때 거는 것이 좋거든요. 근데 우리가 또 언제, 예, 이 나무 쳐다볼 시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 지금 미리 이렇게 걸어버리게요. 어, 철사를 갖다가 일반 그 보통 쓰는 것보다는 약간 지금 굵은, 어, 굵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예, 굵게 사용하면은, 어, 조금 시기가 경과해도 파고 들어가는 속도가 조금 어, 느려지죠. 어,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여기에서 일단은 철사를 이렇게 걸어줍니다. 명자나무 종류, 그러니까 명자라고 하니까 그 일본식, 이 일본식으로 명자씨 생각이 나가지고, 어, 지금은 이게 산당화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어쨌든 이 명자나무 종류는 이 꽃을 보기 위해서 마디 사이가 길어진 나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 어떤 자연스러운 흐름을 갖다가 보여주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아, 이렇게 마디를 좀 짧게 짧게 잘라가면서 긴 흐름으로 호흡으로 가면은 나무를 갖다 조금 더 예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철사를 요것하고 요것하고 걸어가지고 만들었으면은 요 놈을 좀 또 세워야 되죠. 그럴 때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더 걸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가지는 여기서 다시 이렇게 건들, 어, 가지를 갖다가 철사를 갖다가 이렇게 가지를 감아 나가면은, 어, 아주 자연스럽게 철사걸이가 됩니다. 자, 한번 봐보세요. 지금 요 가지, 요 가지에 붙여가지고 이게 두 줄로 나갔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어, 좀 이렇게 여러분들 초보자인 경우에는 지금 이 가지보다도 이 철사가 훨씬 굵기 때문에, 예, 좀 많이 연습이 좀 필요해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그럴까, 어, 이 가지 굵기에 맞는 철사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을 거예요. 저같이 이 상어슴이다 이런 것들을 갖다 그냥 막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데, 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자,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가지를 갖다가 만드는데, 요게 지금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요 가지가 지금 뒤로 갔거든요. 근데 이 가지가 지금 뒤로 가고 뒤로 이렇게 가고, 요 가지가 앞으로 이렇게 뻗어주는 것이 나무가 조금 더 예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요 가지가, 요 줄기가 지금 약하기 때문에 자꾸 언밸런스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요 가지가 앞으로 뻗어 나와가지고 이렇게 성장을 해주면 좋을 텐데 지금 눈이 남아있으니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야죠. 자, 지금 이 정도 철사를 걸어도 나무를 무리를 하지 않는 정도로 하니까 아, 이 정도 수준밖에는 지금 안 나와요. 요, 요 굵기, 요 나무가, 요 줄기가 조금 더 앞으로 뻗어 나와 줘야 나무가 조금 더 살 것 같아요. 그럼 또 어떻게 하죠? 어디에 보고 또 철사를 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요 흐름에 맞춰 가지고 이걸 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방향을 한번 틀어 가지고 철사를 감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번에는 옆에 칠을 감죠. 이 원래는 이렇게 성장기에 나무를 하면은 나무가 조금 많이 부대끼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은 조금 무리해서 어, 철사를 감습니다. 어떤가요? 아까보다 좀 좋아졌어요? 이 명자나무가 흔히들 그러죠. 꽃 필 때만 좋은 나무다. 어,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기는 있어요. 근데 또 이 명자꽃이 워낙 화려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명자 매니아들도, 이 산당화 이 매니아들도 굉장히 많아져서 어, 우리나라에도 이 안정금이네, 고령금이네, 뭐, 뭐 월균에 이렇게 뭐 품종별로 해서 품종이 뭐 수백 가지가 된다라고 그러지. 근데 이 나무는 참 꽃이 예쁘더라고요. 자, 이 정도로 해서 나무를 갖다가 아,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걸 지금 더 뉘고, 근데 요 가지가 굳이 꼭 뭐 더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소품이라. 요걸 잘라내고, 예, 요 놈을 갖다가 조금 더 이렇게 뉘는 것도 생각을 해볼 만하죠.
잘라내?
어떨까요? 잘라낼까요? 마음대로 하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제가 마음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길다고요?
아니, 아니. 그 이후에 그 차서, 응.
여기요? 여기를 지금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여기를 갖다 짧게 만들려고 그러면요, 여기를 갖다 절단 잘, 잘라야 돼요. 이 가지 요 부분이 지금 여기가 순이 하나 나와 있잖아요.
응, 응, 그걸 키우려면.
그리고 이제 여기가 지금 굉장히 길어가지고 많이 어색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근데 이게 꽃나무다 보니까 자꾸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꽃에 대한 욕심.
응, 대통, 대통.
그래서 이제 못 잘랐는데 나무 모양을 갖다가 우선 한다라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 가지를 이렇게 짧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나무가 훨씬 살아나요. 살아나기는 하는데 이게 지금 꽃에 대한 욕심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꽃에 대한 욕심 때문에. 그걸 버려야 되는데 저도 꽃을 좀 좋아하는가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어설프게 이 나무 모양을 만들어 놨는데, 이게 소사하고 명자나무하고 다른 것은 소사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눈을 뽑아낼 수가 있는데 명자는 또 그러지를 않더라고요, 산당화는. 그래서 이제 또 일 년 후에 또 어떤 모습이 예, 변칙이 되어서 나올지 예, 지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일 것 같아요. 물론 이 나무는 또 내년에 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움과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꽃을 피워줄 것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감상 한번 해보시죠. 제일 처음에는 뒤로 많이 제껴졌었는데 어, 전 간단하게 철사를 걸어서 나무 모양을 지금 바로 잡았거든요. 이렇게 나무를 만들어 가는데 이 나무 저도 은근히 기대가 됩니다. 아주 뭐라 그럴까, 눈에 띌 정도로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때문에 네. 그래요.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